이 유튜버는 아주 충격적인 실험 결과를 발표합니다. 평소에 그는 강아지를 키우지도 않고 관심도 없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인지 인터넷 웹사이트에서는 전혀 관계없는 광고들이 나옵니다. 잠시 후 그는 마이크에 대고 강아지 장난감을 사야 할 것 같다고 혼잣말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후 충격적인 결과가 나옵니다. 바로 인터넷 광고에 강아지 장난감이 뜨기 시작한 겁니다. 이 유튜버는 마이크를 버릴 준비를 해야 될 것 같다며 영상을 마무리합니다. 그래서 저도 한번 똑같은 실험을 해봤습니다. 우선 우리나라에서 방문자 수가 가장 높은 사이트들을 돌아다니면서 어떤 광고들이 뜨는지 확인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저도 마이크에 대고 평소 전혀 관심 없던 낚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아, 다음 주에 낚시 가야 되는데. 아, 다음 주에 낚시 가야지. 아, 낚시 갈 거야.
낚시 어디로 가지? 물고기 잡으러 가야 되는데. 낚시를 하러 가야 돼.
그리고 다시 사이트들을 방문했는데요. 놀랍게도 결과는 네, 아까와 별 다를 바 없었습니다. 제가 낚였습니다. 구글은 허락 없이 사용자의 마이크에 접근하지 않으며 또한 마이크 접근 권한을 허락한다고 해서 음성 데이터를 수집하고 광고에 활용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다만 예외 경우가 있는데요. 구글 어시스턴트의 경우 광고에 활용을 할 수 있고 이는 설정에서 해제할 수 있습니다. 실험을 했던 유튜버 역시 영상에 관심이 늘어나자 자신의 실험에는 허점이 많으며 중간에 강아지 광고를 한번 클릭했기 때문에 비슷한 광고가 늘어난 것 같다고 자신은 이 영상에서 아무 결론을 내지 않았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우리는 마이크가 켜져 있어도 구글이 우리의 허락 없이 듣고 있지 않으니 안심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